안녕하세요. 오늘 영상은 KIS 제주 입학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필요한 서류에는 온라인 지원서가 있고요. 온라인으로 지원서를 제출하시고 다른 필요 서류에는 한국 국적인 학생들의 경우에는 지원자의 초본과 여권 사본을 제출하셔야 되고요. 한국 외 국적자인 학생들에게는 지원자와 또 부모님의 여권 사본, 그리고 외국인 등록증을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성적표와 생활기록부를 제출하셔야 하는데 이건 형제 학년 포함 최근 3년간 성적표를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 9학년에서 11학년 지원자의 경우에는 성적표를 꼭 공증을 해서 제출을 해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는 추천서가 필요한데요. 2학년에서 3학년 학생들의 경우에는 담임교사 추천서 한 부만 필요하고요. 4학년에서 7학년 학생들은 담임교사와 영어교사 추천서까지 제출을 하셔야 하고요. 그 다음 8학년에서 11학년 학생들은 영어교사와 수학교사 추천서 이렇게 두 부를 제출하셔야 하는데 이 추천서의 경우에는 교사가 직접 지원하는 학교로 제출을 해주셔야 됩니다. 온라인을 통해서 추천서를 제출을 직접 하셔도 되고요. 그게 불가능하신 분들은 우편이나 학교 이메일로 선생님께서 직접 제출을 해주시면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SSAT 시험 같은 경우에는 필수는 아니고 선택 제출이고요. 6학년 이상의 학생들은 최근 6개월 내 성적으로 원할 시 제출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는 시험 전형료를 납부하시게 되는데요. 이 학교의 경우에는 전형료는 40만 원 정도 하고 만약에 학생이 SSAT 시험을 제출할 경우에는 30만 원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입학시험이 있는데요. 이거는 지원서 제출할 때 내가 언제 보겠다 하는 시험 날짜를 선택을 가능할 수 있고요. 모든 학생이 인터뷰도 필수로 봐야 하는 학교입니다. 모든 인터뷰는 영어로 진행되고요. 약 20분간 진행이 됩니다. 시험을 본 후에는 결과 발표를 2, 3주 정도 기다리셔야 되고요. 2, 3주 후에 시험 보고 난 다음에 2, 3주 후에 결과 발표를 보고 입학 허가, 그 다음 등록을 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입학 절차에 대해서 안내해 드렸고요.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저희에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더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